손흥민, 삼십 토트넘을 포함한 영국에서 활동하는 축구 선수에게 인종차별적 발언을 하면 경기장 출입이 금지될 수 있다. 이십구일 현지 시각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영국 검찰은 이날 온라인상에서 축구 선수와 관련해 증오범죄를 저지른 팬들에게 경기장 출입 금지 명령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고 밝혔다. 이전까지는 축구 선수와 대면 상황에서 벌인 범죄에 대해서만 법원이 경기장 출입 금지 명령을 내릴 수 있었지만 관련 규정을 개정해 적용 범위를 온라인 공간까지 넓힌 것이다. 검찰은 축구와 관련한 증오범죄가 최근 몇 년 사이 증가하고 있다. 며 새로운 지침은 축구장 출입 금지 명령을 내릴 수 있는 모든 사건에 적용할 것이라고 말했다. 이어 축구에 증오가 있을 수는 없다. 며 증오범죄는 피해자에게 막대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. 고했다. 바뀐 규정에 따르면 에스엔에스에서 손흥민에 대해 인종차별적 발언을 했다가 최근 사과 편지 쓰기 처분을 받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 팬 열두 명도 또다시 비슷한 일을 저지르면 홈구장인 올드 트래퍼드 출입 금지 명령을 받을 수 있다. 앞서 손흥민은 지난해 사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스콧 맥토미니와 볼 경합을 벌이다 반칙을 당했다. 이 때문에 맨유의 득점이 취소되면서 맨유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을 비난했다. 경찰은 이중 인종차별적 발언을 한 열두 명의 신원을 파악해 수사를 벌였다. 이후 이들은 정식으로 기소되는 대신 사과 편지를 쓰도록 하는 공동체 해결 명령을 받았다.